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시코우지 계열의 가이세키 요리집 호시노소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시코우지의 코우지 셰프님은 유튜버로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코우지TV 채널에서 호시노소라 영상을 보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최근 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호평을 하신 영상이 있기도 해서 과연 어떤지 궁금하기도 해서 방문을 해봤습니다. 스시소라 서초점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오른쪽 맨 끝자리에 착석했습니다. 기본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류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사케 페어링 메뉴가 따로 있어서 사케 3종 혹은 5종을 소량으로 맛볼 수가 있네요. 혼자 방문하는 사람에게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날 혼자 온 사람은 저 혼자였다는 거. 첫 음식은 얇게 썬 가지에 가리비가 올려져 있었는데 전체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새콤한 소스가 있어서 입맛을 돋구는 역할을 합니다. 가지를 이런 식으로 먹는 것도 괜찮네요. 맛있습니다. 위에 가리비도 도톰하고 달달했습니다. 비린맛 전혀 없었고요. 저녁이기도 하고 음식이 술을 부르는 느낌이 <laughs> 들어서 일단 맥주만 한 잔 시켰습니다. 그리고 맑은 장국이 나왔습니다. 꽤 큼지막한 전복이 들어가 있고요. 무를 작은 큐브 모양으로 넣어주시네요. 위에 노란색 소스 같은 건 매실로 만든 건데 잘 섞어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다시를 잘 낸다고 칭찬이 많으시던데 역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참돔, 참치 중뱃살, 우니 이렇게 내주시네요. 와사비는 나가노산, 검은색 젤리 같은 건 간장으로 만든 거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술안주가 나왔으니 사케 3종 페어링으로 시켜봤습니다. 첫 사케는 만레이 아카리 준마이 다이긴조입니다. 은근한 단맛이 있는 편이고 깔끔했습니다. 참돔 먼저 먹어봐야 되겠죠. 일단 굉장히 찰진 식감으로 숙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질감입니다. 감칠맛도 좋고 맛있었습니다. 술안주로 그만이네요. 그리고 참치 중뱃살입니다. 스페인산 생참치라고 하셨고요. 저 아래 간장 젤리는 참치에 곁들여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참치는 산미가 꽤 괜찮고 두툼해서 더 좋았습니다. 간장도 입안에서 스르륵 풀리는 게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우니입니다. 북해도산 우니라고 하셨고 고소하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북해도산이라고 모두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적어도 실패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쇼츠 영상용으로 세로로 찍었던 건데 똑같이 올리신 분이 몇 분 계셔서 그냥 여기 리뷰 영상에 넣었습니다. 이제 뭐 금태구이를 준비해 주시는 거고 마지막에 저렇게 짚불로 향을 좀 입혀 주시네요. 이렇게 아래에는 찹쌀밥이 놓인 금태구이를 주셨습니다. 밥의 색이 진짜 예쁘네요. 밥 색은 시바즈케라고 가지 절임인데 저런 자색을 띠는 츠케모노가 있어요. 그거를 섞어서 색을 내주셨다고 합니다. 네, 시바즈케 욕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가지 절임을 섞어서 저런 색이 나는 거라고 합니다. 금태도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럽고 기름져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술은 니토 준마이입니다. 이것도 등급은 앞서 마신 거에 비해 떨어질지는 몰라도 맛은 좋았습니다. 물론 제가 뭐라고 떠들 때마다 제 채널명 항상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핫슨 나왔습니다. 저는 8가지 요리가 이제 한 번에 나오는 걸 핫슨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8마디라는 뜻으로 그릇의 사이즈를 말한다고 합니다. 처음으로 먹었던 건 방울토마토랑 아래에 순채가 놓인 새콤달콤한 전채고요. 처음 먹었던 가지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소라가 있어요. 따뜻하게 온도가 잘 유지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근데 이건 옆에 스시소라 씹어 먹겠다는 의지의 표현 아닌가요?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우니가 올려진 깨두부입니다. 일단 우니는 강원도 고성산 해수우니고요. 지금 맛이 한창 좋을 때라 앞서 먹은 우니랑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맛입니다. 그리고 아래 놓인 깨두부가 인상적이었는데 두부가 되게 쫀득하더라고요. 식감도 재미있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앙증맞은 뚜껑을 열면 키조개 관자가 있습니다. 버터 맛이 조금 나고요. 그런데 새콤달콤합니다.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약간 아쉽긴 했는데 일단 저 튀김은 오리고기 튀김이라고 하셔서 더 식기 전에 먹어봤습니다. 소스는 라즈베리를 이용해서 만드셨다고 했고 특별한 인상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오리고기 튀김 평범했고요. 그리고 아나고 봉초밥인데 여기저기 가시가 많이 보이네요. 사실 잔가시이기 때문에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테마키라고 해서 이제 계란으로 만든 빵 같은 건데요. 이것도 무난하게 잘 먹었고요. 중간에 이제 네기토로 마키를 주셨는데 이거를 제가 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잘못 찍어가지고 이거는 제대로 담기질 않았어요. 근데 슬로우 모션이 되면 화질도 떨어지나요? 내 핸드폰 이상한 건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구마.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laughs> 알고 있을 맛이고 맛있게 달달한 고구마입니다. 그리고 이건 일본 유명 요리집에서 수련하시면서 비슷한 컨셉으로 가져오신 거라고 하는데 모나카에 푸아그라랑 망고가 담겨 있어요. 이게 조합이 정말 괜찮을까 싶었는데 맛있습니다. 진한 푸아그라랑 새콤달콤한 망고 조합이 괜찮네요. 그리고 게장어 나베 요리입니다. 저는 사실 국물 요리는 맑은 것보다는 빨간 거를 더 좋아하는데 이거는 너무 맛있더라고요. 장어도 맛있는데 안에 들어간 저 채소의 식감이 너무 절묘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국물은 말할 것도 없이 맛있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내주신 술이 사이키 준마이 긴조인데 아주 은은하게 메론 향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역시 저는 <laughs> 그런 거 못 느끼죠. 아마 섬세한 입맛의 소유자라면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나온 사케들보단 드라이한 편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5대 우동이라고 하는 고토 우동의 도화새우 튀김입니다. 어렸을 땐 이 바삭한 튀김이 육수에 젖어 나오는 거를 이해를 못했는데 이것도 먹다 보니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냉우동에 곁들여진 뜨거운 새우의 온도 대비가 좋았습니다. 우동도 면이 아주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솥밥 준비되는데 영상 찍으라고 이렇게 한번 보여주셨고요. 밥이 나와서 그런지 반찬처럼 절인 무, 우엉, 다시마를 주십니다. 솥밥은 대게랑 초당 옥수수가 들어갔고요. 일식집에서는 초당 옥수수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솥밥은 뭐 언제나 환영입니다. 한 그릇 뚝딱 해치웠더니 더 드시겠냐고 물어보셔서 조금만 달라고 해서 또 받았습니다. 그리고 솥밥에 게장어 육수랑 가츠오부시 육수를 넣어서 죽을 만들어 주시네요. 이거는 엄청 진한 맛이에요. 샤브샤브집에서 육수 졸여가지고 마지막에 걸쭉한 죽으로 먹는 것 같은 농축된 맛입니다. 이것도 더 주시겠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배가 불러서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실 샤베트와 초콜릿입니다. 샤베트는 이제 모양을 내기 위해서인지 좀 단단하게 나오네요. 새콤한 맛이 강해서 마무리하기 좋은 느낌이었고, 초콜릿은 잘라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엄청 쫀득거려서 떡에 초콜릿을 넣어준 거 아니야? 뭐 싶었는데 그냥 초콜릿이더라고요. 식감이 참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날 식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우예인 셰프님이 가게를 맡고 계신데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한 업장을 맡아서 운영하고 계시다는 게 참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여리여리해 보이는 인상하고 달리 강단도 있어 보이면서 굉장히 친절하셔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유명한 셰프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구독하시겠다고 <laughs> 했는데 하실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도 한 명 확보했고 농담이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